밟아, 보수자는 밟아, 밟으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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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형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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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밟아, 밟아, 밟아. 청년들이 나와가지고 이게 연습 다시 안 한다 그랬는데 또 이, 이거 사원분들이 튀어나왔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 청년들 잘하자! 이제 아까 우리 선생님께서 말한 대로 내일까지만 버티면 여러분들 문제 없습니다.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선물과 눈물이 아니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배산할 힘이 없음이라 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실 것이라. 그가 그 주 앗수르 왕의 명령을 받고 자신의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을 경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고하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비유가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모욕.
그래서 친구도 동료인데 에, 또 나와서 일선에서 일하는 경찰도 얼마나 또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저녁이나 또는 내일 오전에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에, 그러니까 우리를 경찰 대신 훈련시켜주세요. 예. 필요하면 우리도 시민, 어, 뭐야, 뭐라고 했죠? 아, 민병이에요, 민병. 예. 근데 차 경찰청이 열어줬기 때문에 함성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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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뒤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좀 나와주셔야 됩니다. 뒤에 계신 말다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말다툼 하지 마세요. 말다툼 한다고 해서 열어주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가 공부하기 편하게 놔뒀다가 어, 함께 좀 대통령을 지키는 방향으로 설득을 해보시고, 자, 그리고 여기 건너편에 계신 분들은 저 위에 임시 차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남산 방향이죠? 네, 남산 방향 쪽으로 위로 내려가면 안 되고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이쪽 방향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쪽 방향 내려온 분들이 위로 못 올라와. 그러니까 저쪽 위로 올라가면 임시 차도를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임시 인도 그쪽으로 어, 올라오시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쪽으로. 자, 그 다음에 젊은 연사 왔는데 좀 아꼈다. 젊은 연사 더 모이면 해야 됩니다. 많이 모였나요? 젊은 연사 준비하고 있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자, 아, 그 다음에 우리 애기자 두 명 정도 많이, 젊은 애기자예요.
근데 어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기다리다 열 병 샀다가 왔어요. 근데 미안해갖고 어제 잤다고 나가서 신고를 폰치 먹었어. 네 번을. 네 번 먹었는데 또 이거 소개 안 하면은 이것도 완전히 양아치잖아. 예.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그러나.
너 왜 그랬니? 너 왜 그랬니? 돈돈 하다가 돌아버렸니? 재명아! 돈돈 하다가 미쳐버렸니? 재명아! 너 왜 그랬니? 너 왜 그랬니? 돈돈 하다가 돌아버렸니? 동훈아! 돈돈 하다가 미쳐버렸니? 동훈아! 이리저리 통밥 재고 대가리 굴려도 네 뜻대로 이 나라가 굴러 안 간다. 정신 차려라 빨갱이들아! 유통이 살아있고 전광훈 목사님, 신혜식 애국대장 눈뜨고 지켜본다. 알겠나? 너 왜 그랬니? 재명아, 너 왜 그랬니? 동훈아, 돈돈 하다가 돌아버렸니? 돈돈 하다가 확 미쳐버렸니? 너 왜 그랬니? 조국아, 너 왜 그랬니? 제인아, 돈돈 하다가 미쳐버렸니? 돈돈 하다가 확 돌아버렸니? 아름다운 금수강산 내가 지킨다. 태극기 흔들며 광화문에서 내가 지킨다. 우리들의 대통령 윤석열 바꾼다, 바꾼다. 누구 마음대로 바꾸나. 이리 오라 저리 가라 누구의 경찰이냐. 이리 오라 저리 가라 누구의 검찰이냐. 썩었다 썩었다 국민 빼고 다 바꿔라.